안 되는 게 어딨어요. 같이 가보실까요? 중식의 대가 여경래 셰프님의 아들 여민 셰프님께 제대로 한번 배워보러 왔습니다. 오늘 구독자님들 요청이 있어서 어, 마파두부를 제대로 만드는 법을 배우러 왔습니다. 마파두부란 어떤 음식인가요?
중국 사천 지역에 진시성을 가진 곰보 아주머니가 잘 만들어서 유명해진 요리입니다.
지금부터 한번 배우러 가보겠습니다. 하연아, 집중해라. 이런 기회 흔치 않다. 우리 아이들 집에서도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마파두부 꿀팁 다 얻어갈게요. 나 이 갈았어. 파이어!
유아식 하면 연두부가 제일 저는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연두부가 가능한지 몰랐어요. <laughs> 항상 연두부는 깨지고 풀어지고 난리도 아닌데 그대로 살릴 수 있어서 너무 신기했어요. 이거 이거 입에 들어가기 전부터 코끝을 유혹하는데요. 너무 부드럽고 너무 맛있어요. 저는 집에 가서 아이들을 위해서 맛있는 마파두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